전전세 같은 경우는 전세입자가 주인 동의하에 써야 돼요. 계약서 서식에 보면 주인 임대인 도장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거 보니까 주인은 인지하고 있다고 해도 계약서를 쓰셨을 때 실질적으로 계약서를 임차인과 임차인끼리 쓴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그리고 임대인 도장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네.
네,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흔한 경우는 아닌데요. 상담하다가 일명 전전세라고도 하고 전대차 계약이라고도 하는데요. 오늘은 전대차 계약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낯선 분들도 있을 텐데 전대차 계약이라는 게요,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전세계약, 임대계약을 체결했을 때요, 그 전세입자가 다시 그거를 전세로 놓는 거를 전전세, 일명 전대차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보통 주인 동의를 꼭 얻어야 되는 게 통상적으로 전대차, 전전세 계약이라고 합니다. 말씀드려보면 전세권 설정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임대인의 동의 없이도 전대차 계약을 맺을 수 있는데요. 통상적으로 요새는 확정일자와 전입신고를 하면 전세권 설정 등기와 거의 비슷한 그런 법적 효력이 되기 때문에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지 않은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한 주인 입장에서는요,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면 등기부 등본에 올라가기 때문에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는 경우에는 계약을 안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전세권 설정 등기가 안 되어 있을 때 일명 전전세를 놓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인의 동의를 꼭 받아야 되며 또한 확인 사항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특징들을 보면 전세계약, 임대계약이라고 하는데 본인이 임대계약의 기간 안에만 전전세를 놓을 수 있고요. 전대차를 놓을 수 있고 또한 금액을 오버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만 놓을 수 있다는 그런 특징들이 있는데요. 왜 그렇게 할까요? 보통 통상적으로 내가 임대차 계약을 맺었을 때 피치 못할 사정으로 내가 비워놓는 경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전세 계약이면 굳이 다시 놓을 필요는 없을 거라고도 많이 얘기 드리지만, 다만 그게 월세 계약이었다면 내가 그거를 이용하지 못하는 한도 내에서 일부 보존하기 위해서 전대차 계약을 맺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제가 전세권 설정 등기가 없는 경우에는요. 의미에서 전대차 계약은 보통 통상적으로 말하는 부동산 계약과 틀리게 전대차 계약이라는 보통 계약서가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써야 되는데요. 오늘은 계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부동산 전대차 계약서도 있습니다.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와 별도로 해서 전대차 계약서가 있는데요. 서식지를 보면 소재지 일반 임대차 계약서랑 똑같아요. 전세나 월세가 있지만 소재지도 전대인과 전차인 쌍방 아래 표시 부동산에 관하여 다음 계약 내용과 같이 전대차 계약을 체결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전대인 같은 경우는요, 전세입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차인은 전전세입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재지, 토지, 건물, 임대할 부분, 대부분 내용들은 임대차 계약과 똑같고요. 계약 내용도 똑같습니다. 단지 특약사항들을 보면요, 내용들은 거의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존속기간 또한 마찬가지고요. 기간 써주면 되고요. 단지 여기서 전대인이요, 임대인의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용도 변경 및 전대도 똑같아요. 전차인은 전대인의 또는 임대인의 동의 없이 부동산의 용도 구조 변경하거나 부동산 용도와 구조를 변경하거나 또한 이거를 양도 또는 담보 제공하지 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계약 해지도 일반 부동산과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과 차임 연체액이 2기 이상 차임액에 달하도록 위반했을 때는 전대인은 즉시 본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계약의 종료도 전대차 계약이 종료된 경우에는 일반 임대차 계약과 같이 전차인은 부동산을 원상으로 회복하고 전대인에게 반환한다. 이러한 경우 전대인은 보증금을 전차인에게 반환하고 연체, 전대료 또는 손해배상금이 있을 때는 이를 제외하고 그 잔액을 반환한다. 계약 해지도 일반 부동산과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게 전차인은요, 임대인에게는 보증금 반환과 보증금 반환에 대해서 청구할 수는 없지만 임대인의 역할을 전대인이 수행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임지고 전대인은 임대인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그 차 놓는 그 손해가 발생했을 때는 임대인이 책임지는 게 아니라요, 전대인이 책임진다는 그런 특징이 있다는 말씀 좀 드려보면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세권 설정 등기가 안 되어 있으면요, 임대인의 동의가 꼭 필요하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또한 여기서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게요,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거래 기간 내에만 전대차 계약을 체결할 수 있고요. 또한 임대료도 전대차 임대료 또한 기존 임대료를 초과할 수 없다는 그런 말씀 좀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임대차 계약 내용도 써줘야 됩니다. 임대보증금과 월세, 소유자 성명, 임대차 기간 이렇게 쓰는 이유가요. 기존 임대차 계약을 초과할 수도 없고 기간을 초과할 수도 없고 임대료도 초과할 수 없기 때문에 기존 임대차 계약 내용들을 써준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좀 말씀드리는 게 전대인 같은 경우가 임대인의 역할을 수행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임대인, 전대인, 주소, 주민등록, 전화, 성명 쓰고 또한 도장 찍고 확인합니다. 전차인, 전전세입자도 마찬가지고요. 위 맨 밑에 보시면 위 전대차 계약의 체결에 동의함, 또한 그러면서 임대인의 동의한다는 그런 서식란에 해가지고 임대인의 동의 얻고 또한 도장도 받아야 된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게 흔치 않은 내용인데요. 오늘 전전세, 일명 전대차라고도 얘기 드리는데 전대차 계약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전세 같은 경우는 전세입자가 주인 동의하에 써야 돼요. 계약서 서식에 보면 주인 임대인 도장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거 보니까 주인은 인지하고 있다고 해도 계약서를 쓰셨을 때 실질적으로 계약서를 임차인과 임차인끼리 쓴 거 아니에요. 봤을 때요.
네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임대인 도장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네.
으로만 얘기 드리면 임대인한테 말을 못하고 그 임차인한테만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럼 그렇게 되면 그 계약서는 만약에 썼다고 해서 자동 연장이 계속 되고 있었거든요.
그거는 자동 연장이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이 개념이 아니에요.
두 분 간의 그냥 약속이야.
음,
그거는 정식 계약이 아니라 전전세도 아니고. 그리고 전전세라는 거는 전세입자의 기간 안에만 허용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묵시적 갱신이 됐다는 거는 그 전전세입자고 전세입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전세입자하고 임대인 간에 연장계약을 했던가 그런 게 돼 있다는 전제하에 그냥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제가 나올 수 있는 상에는 그냥 얘기하고 나오면 돼요.
얘기하고 나오면 상관이 없는 거죠, 그거는. 근데 두 분 간의 문제예요.
괜찮아요. 네, 그죠.
이거는 그러니까 되게 특이한 케이스예요.
예. 음,
두 분 같은 경우는. 그냥 아시는 분이니까 그런 거잖아요.
네.
아시는 분 아니세요?
그때 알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좀 친하게 지냈는데, 근데 이제 원래 그,
제가 하나 좀 여쭤보는 게 계약서에 뭐라고 썼어요?
네.
똑같이 그냥 썼습니다. 그냥. 그 2년 그냥 그 계약하는 조건으로 해서 월 말일 금액 지불하고 네, 그냥 그건 부동산 가서 쓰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해요? 부동산이 그렇게 써줬어요?
아니면 이제 그 옆에 이제 그 갔는데 이제 그렇게 써주시면서
부동산이 그렇게 썼으면 그 부동산은 완전 잘못 알고 하는 거지. 아까 말한 전전세 계약서 같은 경우 양식이 있어요.
음, 음,
제가 말씀드린 게 전전세 계약서는 임대인, 전세인, 전전세입자 이렇게 해가지고 세 명이 다 찍는단 말이에요.
어, 네.
근데 그렇게 안 찍으셨잖아 지금.
네네. 그럼 그냥 혹시 나와도 뭐 상관은 없는 거예요? 뭐 말하고, 예, 그러니까 돈을 받고 나오는데 말씀드리고 나오는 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돈은 받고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돈을 받고 나오면 예. 그러면 예, 상관이 없는 거지.
음. 그럼 그것도 약간 이제 좀 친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 말씀만 드리고 미리 말씀드려도 그냥 나와서 그냥 예, 보증 받아 나오면 되는 거 아니죠?
그래도 상관은 없다는 거지. 대신 중요한 거는 돈을 받아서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잘. 그거를 잘 하셔야지 이게.
음,
통상적인 관례가 아니라는 얘기지 이거 만약에.
음, 음,
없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제가. 만약에 거꾸로 임대인이 도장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 이거 지금 불법이야.
네,
너 원상복구 해. 그러면 해야 돼요. 임차인이.
음,
전전세 계약서는 임대인의 허락하에 찍어야 되는데 지금 임대인 배제하고 찍은 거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네,
그러면 임대인이 지금 전세입자한테 원상복구를 요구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그렇게 따라야 돼요. 계약서는 정식 계약도 있지만 두 분의 그 합의 계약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냥 두 분 간의 개인 거래라는 거, 개인 그 약속식으로 쓴 거지.
음, 네네네,
그것도 용지가 없으니까 그냥 부동산 그거를 그냥 빌려가지고.
네.
제가 여쭤본 게 그거예요. 전세 계약서라고 썼어요? 월세 계약서라고 썼어요?
월세 계약서 같아요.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게 월세 계약이 될 수가 없어요.
전세.
임대인하고 계약서도 안 썼는데 어떻게 월세 계약이 돼, 그게.
그렇죠.
그러면 전전세 계약서는 계약서 서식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는 임대인이 있는 거고, 지금 임대인이 빠진 채로 쳤기 때문에 그거는 전전세 계약서라고 말할 수도 없고, 임대차 계약서는 더더욱 아니죠.
음,
임대차 계약서를 임차인과 임차인 간에 못 써요.
그렇죠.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거죠. 잘 받고 나오시는 게 저는 순서라는 얘기죠.
음, 네네,
그분한테는 권리를 요구할 수 있어요. 그분한테는. 임차인한테는.
음,
두 분 간에 그 돈을 주고 그래도 거래를 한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임차인한테 사장님이 얘기를 할 수는 있어. 나 빼달라고. 근데 그거를 또 주인한테는 말 못 하잖아요.
그렇죠.